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Untangle에서 web filter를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제 조건은 firewall rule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Web filter, 어떤 그 웹사이트를 차단을 할 건지, 예를 들면 블랙리스트죠. 유해 사이트를 근무하는 사람이 웹 접속을 못하게 막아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블랙리스트를 이제 적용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에 block site라고 돼 있죠. 네, 사이트를 이제 blocking 하는 겁니다. 특정 사이트를. 네, 그거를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 저번 시간에 이후에 firewall이 현재 80 포트하고 443번 포트에서는 랜에서 WAN으로 지금 패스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block all로 되어 있어요. 네, 일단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back to web으로 가서 install을 해야 되겠죠. 뭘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냐면 web filter, 네, 요거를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시간이 걸렸는데 잘 다운로드가 됐고요. Back to apps로 가면은 여기 web filter가 지금 저장소로부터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자, 이걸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하면은 web filter is enable 돼 있죠. 네, 여기에서 가장 쉬운 어떤 블랙리스트죠. 특정 사이트를 blocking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이트를 blocking 해볼까요? 여기 add를 해서 add 하기 전에 우리 여기 우분투에서 한번 그 사이트가 접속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이트를 블락할 거냐면 뭐 어디 할까요? 여기가 JPNIC인데 일본에 있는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그 Network Information Center라고 해서 일본 지역의 IP 주소를 ISP에게 IP 주소를 이제 할당하는 그런 비영리 기관이에요. 근데 이거 유해 사이트는 아니지만 예로서 한 blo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가 되는지는 봐야 되겠죠. 우분투에서 따따따.nic.ad.jp 하면은 연결이 잘 되고 있죠. Japan Network Information Center라고 돼 있어요. Japan Network Info. 우리나라에는 이제 KRNIC이라고 있죠. Korea Network Information Center. 네, 여기를 이제 blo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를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description에 JPNIC이 사이트를 블락 하시고 done하고 반드시 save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한번 다시 왼쪽 우분투 랜에 접속되어 있는 우분투 서버에서 웹브라우저, 파이어폭스 웹브라우저를 띄우고 다시 접속을 해보죠. 안 되죠? 네, 접속이 안 돼요. Advanced 눌러볼까요? 네, 안 됩니다. 접속이 이렇게 did not connect, 네, potential security issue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add하고 이번엔 어디 할까요? 네, 화이트하우스? 네, 화이트하우스, 미국에 있는 화이트하우스를 blocking 해보겠습니다. 아, 화이트하우스 URL이 whitehouse.gov죠? 네, 하고 여기는 화이트하우스 하고 지금 왼쪽에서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 whitehouse.gov. 네, 연결이 잘 되죠. 화이트하우스 홈페이지가 잘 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firewall에서 web filter에서 화이트하우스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유해 사이트다 라고 해서 접속이 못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save를 누르고 해볼까요? 다시 retry를 하면 예, 접속이 되네요. 방금 전에 접속이 됐는데 여기 설정을 다시 보겠습니다. www.whitehouse.gov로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done하고 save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폭스를 띄워서 한번 해보죠. 여기 화이트하우스 있죠? 네. 클릭 자체가 안 되네요. 아, 잠깐만 좀 화이트하우스 return 하면 네, did not connect라고 나오죠. 다시 그냥 화이트하우스만 해볼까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did not connect가 됩니다. 네, 설정이 잘 되어 있는 걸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풀어볼까요? 블락을 풀어볼게요. 그리고 save 하고 네, 잘 연결이 되죠. 다시 블락을 하고 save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마 캐시되어 있는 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끊어보고 다시 하고 White House 하면 예, did not connect가 됩니다. 예, 일시적으로 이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캐시되어 있는 게 이제 보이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advanced 그 메뉴에 가서 여기에 설정이 돼 있어야 돼요. 여기 보면 SNI, Server Name Identification에 의해서 HTTP traffic을 프로세스 하는 경우에 요거에 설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HTTPS에 SNI 정보가 있는 경우에 처리되는 옵션을 선택을 해 주어야 합니다. 거기 한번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웹 필터에서 특정 URL을 가지고 그 사이트를 blocking 하는 거 말고 이제는 카테고리로 해서 blocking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뭘 할까요? 제일 쉬운 쇼핑몰. 네. 직장에서 예를 들면은 쇼핑몰에 본다든지 뭐 쇼핑을 한다든지 그런 거를 업무 시간에 못 하도록 여기 쇼핑몰을 blocking 하고요. 그 다음에 로그 파일에 로그를 잡고 그 다음에 social network, 뭐 트위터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도 못 보게 이제 막아 보겠습니다. 현재 접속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뭐 ssg.com이 접속이 되는지 볼까요? 네, 잘 접속이 되고 있지요. 자, 그러면 요거를 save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save. 그 다음에 다시 접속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forward. 아이고, 여기서 다시 입력하죠. 따따따 ssg.com 하면은 예, potentially risk security risk ahead라고 warning이 떨어지는 거죠. 예, 접속이 안 됩니다. 또 뭘 해볼까요? 트위터 twitter.com을 연결해 볼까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접속이 안 됩니다. 이제 그죠? Untangle Web Filter에서 지금 warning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social networking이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 접속할 수가 없다라고 블락 됐다고 지금 warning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책에 따라서. 그럼 다시 풀어볼까요? Social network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풀어보고 save를 해보죠. Save를 해서 다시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을 하면 네, 트위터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트위터가 어디 있나요? 아이고, twitter.com. 네, 잘 접속이 되죠? 지금. 네, 잘 접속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이거를 막아 볼까요? 네, 한 번 더 여기 막고 save 하고 나서 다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마 지금 캐시된 게 올라온 것 같고요. 다시 파이어폭스를 띄워서 다시 접속해 보죠. 트위터가 아까 어디 있었죠? 네, 트위터에서 띄우면 네, 여기 마찬가지로 Potential Security Issue가 나옵니다. 이와 같이 카테고리로 해서 이렇게 blocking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직원, 그 회사의 기업의 정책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뭐 social 쇼핑몰이라든지 social 그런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social networking 홈페이지라든지 또는 뭐 여기 travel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block site로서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웹 필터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